아테네에 도착한 테세우스는 영웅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궁에서는 그를 반기지 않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이게우스 왕의 아내가 된 마녀 메데이아였습니다. 메데이아는 아이게우스에게 접근하여 자신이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 속여 왕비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아들 테세우스가 나타나자 그녀는 위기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아이게우스가 그를 후계자로 인정하게 된다면 자신의 위치가 위태로워질 것이 뻔했기 때문이죠. 저 젊은이는 아테네를 위협하려는 자입니다. 지금 제거하지 않으면 훗날 큰 화가 될 것입니다. 메데이아는 테세우스를 없애기 위해 독배를 준비하고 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녀는 왕이 직접 테세우스에게 술을 권하도록 유도했죠. 연회가 시작되었을 때 테세우스는 자신의 검을 꺼내 고기를 자르기 시작했는데요. 아이게우스는 그 검을 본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그것은 그가 아이트라에게 남겼던 바로 그 검이었죠. 설마 네가 내 아들이란 말이냐? 왕은 충격에 휩싸였고 잔을 쳐서 독배를 바닥에 쏟아버렸습니다. 계획이 실패하자 메데이아는 용이 끄는 마차를 타고 도망쳤고 테세우스는 왕위를 온전히 계승할 수 있게 되었죠.